이 영상은 당신의 몸과 마음, 무의식, 당신의 모든 존재함을 정화하고 치유합니다. 반복이 될수록 당신이 우주의 보호를 받게 되는 빛 최면 명상 시작하겠습니다. 몸을 편안하게 합니다. 의자에서도 좋고 침대도 좋습니다. 그저 편안하면 되는 것이죠. 두 다리는 꼬지 않고 두 팔은 편안하게 놓아두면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제 저의 목소리에 집중합니다. 저의 목소리를 듣는 중에 시간이 갈수록 당신은 점점 나른해지고 점점 이완이 되고 내면의 세계에서 무의식과 의식이 공존하는 깊은 차원에 머물게 됩니다. 우리의 삶은 우주의 법칙 안에서 펼쳐지고 우주 그리고 당신과 나, 모든 사람들, 모든 존재들, 우리는 모두 무한한 우주 안에서 하염없는 존재의 여행을 하는 우주의 존재들.
자, 이제 눈을 감고 천천히 호흡을 합니다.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 편안하게 호흡을 하면서 아랫배에 의식을 집중해 보세요. 아랫배. 아랫배 속에 풍선 하나가 들어있다고 상상을 합니다. 풍선. 숨을 들이마시면 풍선은 천천히 부풀어 오르고, 숨을 내쉬면 풍선이 천천히 작아지고, 풍선이 커지고 작아지고 커지고 작아지고, 풍선을 상상하면서 계속 호흡을 합니다. 이제 머리부터 밑으로 힘을 빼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밑으로 내려갈 때마다 당신의 근육과 세포들은 점점 이완이 되고 점점 편안해집니다. 마음도 편안해집니다. 자, 머리, 정수리의 의식을 집중합니다. 정수리에 힘이 빠지고 편안해집니다. 이마, 이마에 힘이 빠지고 편안해집니다. 눈, 눈꺼풀에 힘이 빠지고 편안해집니다. 양볼에 힘이 빠지고 편안해집니다. 입술과 이빨, 혀 느슨해지고 편안해집니다. 뇌가 편안해지고 얼굴의 모든 근육과 세포들이 편안해집니다. 턱에 힘을 빼고 목에 힘을 빼고 어깨에 힘을 빼고 양팔에 힘을 빼고 팔꿈치, 손목, 손가락 10개 하나하나까지 힘이 쭉 빠지면서 나른해집니다. 편안하게.
이제 가슴의 힘을 뺍니다. 가슴, 배의 힘이 빠지고 가슴과 배의 힘이 빠지면서 점점 편안해지고 나른해집니다. 이제 등의 힘을 뺍니다. 등, 허리의 힘을 빼고 엉덩이의 힘을 빼고 허벅지, 무릎, 종아리, 발목, 발가락 10개 하나하나까지 힘이 쭉 빠지면서 나른해집니다. 편안하게, 편안하게. 이제 당신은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충분히 이완이 되고 충분히 편안합니다. 모든 근육들이 편안하고 모든 세포들도 편안합니다. 마음도 편안합니다. 자, 이제 제가 하나부터 다섯까지 숫자를 셀 것입니다. 제가 숫자를 셀 때마다 당신은 더 편안해지고 당신의 무의식이 점점 더 열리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다섯을 다 셀 무렵이면 당신은 무의식의 문이 충분히 열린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무의식이 열리는 만큼 당신의 무의식 저 깊은 곳까지 치유의 작용이 일어날 것입니다. 무의식 저 깊은 곳에서 몸과 마음에 새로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당신의 내면 저 깊은 곳에서. 자, 숫자를 세겠습니다. 하나, 이완이 깊어지면서 무의식이 열립니다.
둘, 점점 더 나른해지고 점점 무의식 상태가 됩니다. 점점 더 깊이. 셋, 무의식의 문이 자연스럽게 열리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깊어집니다. 점점 더. 넷, 당신의 무의식이 활짝 열리고 있습니다. 점점 깊어집니다. 점점 더 깊이, 점점. 다섯, 이제 당신의 무의식은 충분히 열렸습니다. 온몸이 나른하고 편안합니다. 고요합니다. 자, 이제 머리에 집중합니다. 당신의 머리 위로 우주에서 한 줄기 빛이 쏟아져 내려오고 있다고 상상합니다. 그 빛은 신성한 우주의 에너지, 마치 무대 위로 쏟아지는 동그란 모양의 조명처럼, 마치 빛으로 된 빛 기둥처럼 환한 빛줄기가 당신의 정수리로 쏟아지고 있습니다. 존재의 근원으로부터 오는 치유의 빛, 무한의 빛, 빛이 정수리로 스며들어 머리와 얼굴 전체로 퍼집니다. 밝고 환한 빛이 머리와 얼굴을 감싸고 있습니다. 머리가 점점 맑아지고 가벼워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정수리가 개운합니다. 밝고 환한 빛, 치유의 빛이 얼굴에서 목으로, 목을 지나 양팔로 내려갑니다. 밝고 환한 빛이 당신의 몸을 지날 때마다 몸의 에너지가 회복되고 편안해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손이 따뜻해집니다. 손이 따뜻합니다. 치유의 빛이 손에서 손목으로, 팔로, 가슴으로 환한 치유의 빛이 가슴을 가득 채우고 가슴이 편안합니다. 치유의 빛이 가슴과 배를 감싸고 있습니다. 가슴이 편안해지고 배가 따뜻해집니다. 당신이 숨을 들이마시고 내쉴 때마다 당신 마음 안에 있던 모든 응어리들이 밖으로 밖으로 다 방출이 됩니다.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편안합니다. 자, 이제 등, 밝고 환한 치유의 빛이 등에서 허리로, 빛이 등과 허리를 감싸고 엉덩이로, 허벅지로, 무릎으로, 종아리, 발목, 발등, 발가락 끝까지 밝고 환한 치유의 빛이 당신의 온몸을 감싸고 있습니다. 머리에서 발끝까지 밝고 환한 치유의 빛이 당신의 온몸을 감싸고 있습니다. 당신의 온몸이 밝고 환한 빛으로 둘러싸입니다. 온몸이 치유되고 있습니다. 모든 세포들이 회복되고 있습니다. 모든 근육들이 회복되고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회복되고 있습니다. 편안합니다. 평화롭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당신은 이제 완전히 빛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당신과 빛이 한 몸이 되어 마치 오라처럼 빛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빛덩어리, 빛덩어리. 당신은 빛의 존재입니다. 빛과 하나가 되어 있는 자신을 상상해 보세요.
당신과 빛이 한 덩어리가 되어 강력한 빛이 발산되고 있습니다. 당신이 숨을 들이마실 때마다 빛의 에너지가 당신의 몸 구석구석 스며들고 세포 하나하나에 스며들고 우주의 에너지, 신성한 에너지, 무한의 에너지, 사랑의 에너지, 좋은 에너지가 당신의 몸과 마음에 가득 채워집니다. 치유의 빛, 밝고 환한 치유의 빛, 치유의 빛이 당신의 무의식 저 깊은 곳까지 완전하게 스며듭니다. 완전하게. 지금 당신의 무의식이 정화됩니다. 당신의 무의식이 깨끗해집니다. 바로 지금. 정화, 정화, 정화. 당신의 내면 저 깊은 곳까지 완전하게 회복이 되고 깨끗해집니다. 편안합니다. 당신이 숨을 내쉴 때마다 당신의 무의식에 오래도록 묵혀 있었던 탁한 기운들이 몸 밖으로 다 빠져나간다고 상상을 합니다. 당신 마음 안에 있었던 모든 응어리들이 밖으로 밖으로 다 빠져나갑니다. 편안해집니다. 점점 편안해집니다. 점점 더 편안해집니다. 당신의 영혼이 편안해집니다. 과거에서 비롯된 상처, 당신의 마음이 치유됩니다. 마음이 완전히 회복됩니다. 당신의 내면에 평화, 평화, 평화롭고 편안합니다. 당신의 마음이 편안합니다. 당신의 영혼이 편안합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은 당신의 무의식에 깊이 깊이 스며들 것입니다. 밝고 환한 빛이 나를 감싸고 있습니다. 치유의 빛이 나를 감싸고 있습니다. 나는 지금 빛과 한 몸이 되었습니다. 강하게 발산되고 있는 빛, 빛 덩어리. 나는 빛의 존재. 나는 빛의 보호를 받는 빛의 존재. 나의 내면 저 깊은 곳까지 치유의 빛이 스며들고 있습니다. 치유의 빛이 나의 내면 아이들을 치유합니다. 내면 아이들이 점점 회복이 됩니다. 회복이 됩니다. 충분히 회복이 됩니다. 완전히 회복됩니다. 편안합니다. 내 안에서 존재의 근원, 근원의 힘이 회복되고 있습니다. 편안합니다. 좋습니다. 나의 무의식 저 깊은 곳에서 완전한 치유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지금. 나는 이제 과거의 기억들을 놓아주고 내 존재의 모든 부분에 사랑이 가득해지는 것을 허용합니다. 내 안에 가득해지는 사랑의 에너지, 충만해지는 사랑의 에너지. 나는 사랑의 존재, 나는 빛의 존재. 나는 지금 빛과 하나가 되었습니다. 마치 오라처럼 강력한 빛이 발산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빛의 보호막, 보호막, 보호막. 나를 감싸고 있는 밝고 환한 강렬한 보호막이 나를 보호합니다. 이제 나는 빛의 보호를 받습니다. 내가 가는 곳 어디라도 내가 보호막을 떠올리기만 하면 나는 언제든 빛의 보호를 받게 됩니다. 나는 빛의 존재. 나는 빛의 보호를 받는 빛의 존재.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 한 번 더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 자, 당신은 앞으로 빛의 보호를 받게 됩니다. 오라처럼 빛과 하나 된 당신의 모습을 보세요. 느껴보세요. 느껴보세요. 가슴이 벅차오르고 자신감이 차오르는 것을 느껴보세요. 당신은 빛의 존재입니다. 당신은 빛의 보호를 받는 빛의 존재입니다. 이제 당신은 빛의 인도를 받게 될 것입니다. 자주, 자주 빛의 인도를 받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알아차리든 알아차리지 못하든 당신의 무의식 저 깊은 곳까지 스며든 이 빛이 당신을 보호하고 당신이 가장 알맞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당신 안에서 빛의 인도가 있을 것입니다. 당신은 빛의 보호를 받을 것입니다. 당신은 그저 믿고 허용합니다. 당신은 당신 안의 힘을 믿습니다. 당신은 우주와 연결된 당신 안의 내면 아이를 믿습니다. 당신은 빛의 존재. 당신은 빛의 보호를 받는 빛의 존재. 당신이 이 최면 명상을 반복하면 할수록 그 힘은 더욱 증폭이 되고 더 강력한 힘을 발휘하게 됩니다. 당신은 당신 안의 힘을 믿어도 좋습니다. 믿으세요. 믿습니다. 당신은 당신 안에 있는 우주의 에너지를 믿어보세요. 믿습니다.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자, 이제 제가 5에서 하나까지 숫자를 셀 것입니다. 제가 숫자를 셀 때마다 당신의 의식은 점점 또렷해지고 제가 숫자를 다 세면 당신은 기분 좋은 상태로 눈을 뜨게 됩니다. 자, 숫자를 세겠습니다. 5, 마음이 편안해지고, 넷, 모든 세포와 근육에 생기가 돌고, 셋, 몸과 마음이 개운하고, 둘, 자신감이 충만하고, 하나, 이제 눈을 뜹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잘하셨어요. 아주 잘하셨어요. 자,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어 봅니다. 한 번 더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 당신은 이제 빛의 보호를 받고 빛의 인도를 받는 빛의 존재입니다. 당신은 빛의 존재입니다.